박혁거세. 설악원의 넓은 들 가운데는 알천이 흐르고 이곳을 중심으로 알, 알천 양산촌, 돌산 거호촌, 칠산 진지촌, 무산 대수촌, 금산 가리촌, 명왕산 고야촌 총 여섯 마을이 자리 잡고 있었다. 각 마을에는 촌장이 영도로 있었고 큰일이 있을 때는 모두 한자리에서 모여 회의를 했다. 촌장들은 양산촌의 알펜, 거호촌의 수범곤, 진지촌의 지백호, 태수촌의 브레마, 가리촌의 지타, 고이촌의 호, 호진이다. 여섯 마을회의 회장은 연장자인 거호촌 서울공이 맡았다. 어느 날 여섯 촌장들이 알천 동쪽에서 건국에 대한 회의를 하고 그때 양산 기슭에서 한 줄기 빛이 내려와 양산촌, 양산촌 나정울 옆에 있는 숲속을 비췄다. 촌장들은 동시에 빛이, 빛이 닫힌 것을 보니 백마 한 피 구름을 뚫고 하늘을 향해 청하는 시늉을 했다.
촌장들은 황급히 달려갔지만 백마는 울음소리를 낸 뒤 하늘로 사라지고 말았다. 그 후 촌장들이 백마가 절을 하는 곳에 어, 있는 귀한 알을 발견했다. 그때 호기심이 많은 촌장 한 사람이 알을 만졌고 그 순간 알이 깨졌다. 깨진 알 속에서 건강한 사내아이가 방실거리며 웃고 있었다. 아이를 알에서 꺼내자 몸에서 알 수 없는 향내와 광채가 냈다. 촌장들의 결정에 따라 소벌공이 사내아이를 기르기로 했다. 그는 아이의 이름을 고민하다가 박처럼 큰 알에서 나왔다고 성을 박씨로, 이름은 세상을 밝게 다스린다는 뜻으로 혁거세로 지었다. 이 사내 아이는 기원전 오십칠 년 사월 십삼 일에 나이로 왕이 되었다. 그때 백성들은 그를 거서간으로 불렀다. 곱지 서라벌은 땅이 기름지고 비가 맞게 내렸다. 그가 왕으로 등극할 때부터 서라벌은 매년 풍년이 들었고 모든 것이 넉넉한 태평세월이었다. 그가 즉위한 지 오 년째 되었을 때 알영과 혼인했다. 박혁거세가 태어난 무렵 양산말 알령이라는 우물가에 용이 구름을 타고 내려왔다. 용은 겨드랑이 갈, 갈비뼈 뼈 밑에서 여자아이를 낳, 여, 여자아이를 낳은 후 하늘로 올라, 올라가 버렸다. 이 여자아이를 말, 말 할머니가 데려왔는데 입술 모양이 부리처럼 쑥 나와 있었다. 그때 생물로 입술을, 입술을 씻자 본래의 입술로 돌아, 돌아갔다. 할머니는 여자아이가 알령이라는 우물에서 태어났다고 하여 이름을 알령으로 지었다. 알령은 성품이 크고 착하여 사람들의 칭송을 자가했다. 알령의 소문을 들은 혁거세는 알령을 왕비로 맞이하였다. 신라에서는 박혁거세가 알령을 두, 두 선인으로 일컫고 뒷날까지 신으로 받들어 모셨다. 박혁거세는 왕이 된 후 육십일 년 만에 주, 죽었다.